제이크라는 분이 질문을 주셨어요. 무술을 위해서 하는 웨이트 트레이닝 어떻게 하면 되냐고 질문 주셨는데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팔극권 태극권 쿵푸 우슈산타를 수련하고 있는 쿵푸아재 주관장입니다. 음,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제이크님 질문 주셨는데 제가 일단 말씀드리자면 웨이트 트레이닝이 전통권 하시는 분들이 하는 방식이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기 좀 애매한 것 같고요. 몇 가지만 소개를 하자면 백락간, 삼 미터짜리 굵은 기 나무인데 예전에 장창호를 쓸 때 사용하던 그 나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걸 들고서 이렇게 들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게 탄성이 있어서 늘렁늘렁 하면서 좌우로 흔들리거든요. 그걸 통해서 이렇게 내 몸이 움직이는 그 느낌과 이거에 전달되는 그 느낌을 전달, 훈련하는 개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창술 연습을 하기도 해요. 여기서 하나, 둘, 란, 나, 찰, 장, 란, 나, 찰, 장 이렇게 훈련하기도 해요. 이런 것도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하면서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훈련을 할 수가 있고요. 캐틀벨 하시는 분들 요, 그 모양처럼 비슷하게 생긴 게 석쇠공이라고 하나? 그래서 이렇게 들고서 이렇게 돌리는 게 있고요. 이게 생긴 거는 이게 시멘트로 만든 <laughs> 블럭, 블럭처럼 생겼는데 거기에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서 그걸 이렇게 던지면서 막 훈련하세요. 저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무섭더라고요. 천근역이라고, 우리나라 당랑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천근역이라고 그거 역기 이렇게 해가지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그런 거 하시는 분도 있고. 일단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요, 일단은 인체가 튼튼하고 강해져야 되고 조직이 조밀조밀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저는 스트레칭과 맨손 근력 운동을 좀 추천을 드려요. 맨손 근력 운동이라는 게 사실 조금 에러가 있는 게 본인이 하는 방법에 따라서 편법을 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 안 힘들게 할 수 있어요. 자세를 본인이 안 좋은 방식으로 바꾸게 되면. 그러니까 대체로 보면 본인이 잘 하고 싶다는 욕구 때문에 자세에 좀 더 집착을 하는 것보다 횟수에 집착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팔굽혀펴기를 하더라도 턱걸이를 하더라도 딥스를 하더라도 기타 여러 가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 개수를 많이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요, 자세를 정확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죠. 팔굽혀펴기를 하더라도 정적인 팔굽혀펴기를 천천히 하는 십 회를 일 분 동안 한다. 이게 사실 정답은 아닌 게, 이게 끝나고 나면은 반드시 근육이 파워를 내는 그런 또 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탕탕 치는 식의 푸시업을 또 하셔야 되고요. 해야 될 운동들이 다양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웨이트 트레이닝이 딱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그 상태, 그 단계에 따라서 훈련해야 될 그 내용들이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맨손 근력 운동의 장점은 근육이 어느 일정 선에서 엄청 본인이 과도하게 하지 않는 이상은 비대해지니까 막 이런 어깨, 등발 약간 이 정도까지 근육이 성장하지는 않는다는 거. 물론 한계 이상으로 하시게 되면 그 운동을 하신 분들도 막 이렇게 커지긴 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이, 이 맨손 근력 운동 하신 분들이 단백질 보조제 같은 거 먹으면서 헬스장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웨이트 트레이닝, 중량 운동 하시는 분들처럼 그렇게 비대해지는 분은 글쎄요, 제가 아직까지는 그런 분은 제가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근육이 너무 비대하게 되면 일단은 기공이나 기운을 이렇게 접하게 되는 그런 무술을 수련하는 데 있어서는 몸이 좀 적합하지 않도록 좀 발달하는 게 좀 있고요. 번자권 같이 빠르게 권을 치는 무술을 하려면 몸이 너무 이렇게 비대하면은 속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몸이 둔해져서 맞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각 무술마다 무술에 맞게 웨이트 트레이닝이 조금씩 달리 만들어져 있는 부분은 있을 텐데, 기본적으로 제가 추천할 수 있는 건 맨손 근력 운동. 근데 맨손 근력 운동 이야기하면 푸시업이나 뭐 턱걸이 이런 것만 생각을 하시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쿵푸를 하시려면 하체 운동이 중요해요. 그래서 참장이나 보형 아니면 특정 권의 어떤 동작, 예를 들어서 등산보에서 마보로 나가면서 권 치는 동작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훈련할 수 있는 그런 게 조금 무술하는데 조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운동은 정말 다양해요. 근데 너무 중량치기를 해서 근육이 너무 비대해지는 운동은 좀 피해 주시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맨손 근력 운동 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상체가 좀 돋보이기 위해서 상체 위주로 이렇게 웨이트를 하시는 경우를 많이 보는데, 저는 좀 더 하체 쪽에 비율을 좀 더 높여서 운동하시는 것을 제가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쿵푸 자체가 하체를 강하게 밟고서 이렇게 싸우게 되는 그런 형상을 권법으로 만드는 거기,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그런 방향으로 운동을 하시는 게 쿵푸를 하시기에는 좀 좋아요. 본인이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라면 당연히 헬스장 가가지고 웨이트 트레이닝 하시는 거, 부위별 운동하시는 게 좋을 거고요. 음, 상체 힘을 키우고 하시는데 아니면 뭐 우리가 머슬업이라던가 음, 플란체라든가 이런 걸 하고 싶다면 당연히 맨손 근력 운동에서 상체 위주로 하시면 되고요. 쿵푸를 하시려고 한다면은 하체들, 하체 근력 운동 그리고 하, 구조적인 개념을 이렇게 완성하면서 이렇게 코어와 그러니까 복근과 등 근육을 단련하시고 그 토대 위에서 이제 상체 근육도 같이 완성해 나가는 방향으로 훈련하시는 게 조금 이상적이지 않을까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중요한 거 스트레칭. 스트레칭은 꼭 해주셔야 돼요. 어, 몸풀기하고 그러니까 웜업, 스트레칭 이런 거 안 해주시면 몸 둔해져서요. 똑같은 근육의 모습인데 한 사람은 근육이 딱딱하고 한 사람은 근육이 탄성이 있어서 탄성 있는 사람은 권법을 훨씬 더 잘할 수 있고 원투펀치를 때리든가 이런 거 하-, 번자권 배운다든가 이런 속도 있는 그런 무술 하더라도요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참고해 주십시오. 사실 무술에서 필요한 웨이트 트레이닝 하면 얘기하면 또 한도 끝도 없어요.
제가 채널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내 몸 하나만 있으면 어디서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운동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내가 어디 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자. <laughs> 사실 제가 좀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 몸 하나만 있으면 어디서든지 운동할 수 있는 거, 그렇게 만드는 게 목적이라서 그렇게 생각하고 연구를 하시다 보면은 본인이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무술적으로 봤을 때는 압축된 근육이 좋기 때문에 어, 웨이트 트레이닝을 너무 좀 중량 운동으로 치거나 아니면 자세를 바르지 않게 하고서 많은 횟수를 하거나 이런 쪽으로는 조금 하지 마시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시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팔극권 태극권 쿵푸 우슈산타 수련하고 있는 쿵푸아재 주관장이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